안녕하십니까, 석구입니다. 날씨가 참 흐립니다.
또 태풍 정보가 발표가 됐는데요. 태풍 다나스는 주말인 내일 오전 진도 부근에 상륙한 뒤에 뒤이어 전남 해남 부근 해안가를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 때문이군요. 그래서 우리 애들은 집에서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집에만 있으니 점심 간식 챙겨주고 이제 저녁, 저녁 메뉴는 바로 김밥입니다.
잘 말아줘, 잘 눌러줘.
재료 소개: 김, 계란, 햄, 단무지, 우엉, 깻잎, 오이, 햄, 맛살, 어묵. 재료 소개 끝. 뭔가 부족해 보입니다. 아, 참치 또 슈퍼 가야 되나? 태풍 치는데. 비바람을 뚫고 참치 한 캔을 사서 다시 집으로 갑니다. 나이도 젊은 놈이 와 이리 깜빡깜빡하노? 정신 차리라 임마. 알겠습니다. 재료 손질 전 밥부터 시작해야겠지요. 한 컵, 두 컵, 세 컵, 네 컵, 다섯 컵. 잘 씻어줍니다. 구석구석 요리조리. 밥에 물도 잘 맞춰줍니다. 눈금 다섯 번째. 계란을 야무지게 풀어줍니다. 골고루. 그리고 노릇노릇 잘 뒤집어줍니다.
Nope.
햄도 볶아줍니다. 이 햄도 볶아줍니다. 어묵도 볶아주고요. 단무지랑 우엉도 접시에 담습니다. 깻잎도 준비. 오이도 썰어줍니다. 비바람을 뚫고 사온 참치에 마요네즈를 붓습니다. 자, 골고루 섞어줍니다. 자, 맛있게 섞었습니다. 벌써 밥이 다 되었군요. 밥에 소금, 참기름을 넣고 쓱싹쓱싹 비벼줍니다. 소금이 뭉치지 않게 골고루 비벼줍니다. 모든 재료가 준비되었습니다. 이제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김을 깔고 밥을 골고루 펴서 깔고 그 위에 준비된 재료를 가지런히 올립니다.
오늘 김밥의 주인공 참치를 올릴 차례입니다. 깻잎을 먼저 깔고 그 위에 적당히 넣어줍니다. 재료를 다 넣었으면 이제 끝부분을 잡고 말아줍니다. 가장 중요한 순간이니 긴장을 놓으면 안됩니다. 이제 힘을 줘서 꾹꾹 말아줍니다. 짠! 참 쉽죠? 방금 전과 같은 방법으로 김밥을 만듭니다. 배가 고프다고 아들 녀석이 재촉을 합니다. 손놀림이 더 바빠집니다. 집에 김밥 먹을 사람이 많아서 계속 말아줍니다. 말고 또 말고 또 말고 계속 말고 또 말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A few moments later.
드디어 김밥이 완성됐습니다. 저의 피와 땀, 정성이 가득가득 담긴 김밥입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김밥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완성입니다. 두 시간가량 김밥과의 사투에서 승리했습니다. 어, 당분간 김밥을 멀리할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먹어보더니 눈물을 흘리며 맛있다고 다음에 또 해달라고 하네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잠깐! 먹고 남은 김밥 냉장고에 넣어두고 먹으려고 꺼내면 딱딱해져서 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지요. 이럴 땐 계란을 풀어줍니다. 딱딱해진 김밥에 계란옷을 입혀 후라이팬에 구워줍니다. 비주얼 보이소? 기가 막힙니다. 맛도 개꿀.